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저희는 아무것도 아닌데 스스로 강한 줄로 착각하고 마치 자기 힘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살아온 인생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다 보니 지치고 힘들어 주저앉을 때도 너무나 많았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일으키시는 아버지가 계심을, 그래서 혼자 걷는 믿음의 길이 아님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아무리 세상이 험악하게 협박하고 짓누르고 흔들어댄다 할지라도 오직 주의 말씀 속에 믿음의 뿌리를 견고히 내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는 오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운 손길을 기대하게 하옵소서. 혹시 우리의 뜻과는 다를지라도 주님의 뜻이 선함을 생각하며 불굴의 신앙으로 인내하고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겸손과 온유로, 십자가와 순종으로 참된 승리를 보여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